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이 거북이 연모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공예를 신축 무려 십오 년의 세월을 지나왔다는데
자, 먼저 종이를 팔 등분 해주세요.
완성한 새롭게 준공을 보실 때마다 작은 된다고.
팔 등분 아니면 자, 먼저 반으로 접으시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으시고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이래라요. 불 켜놓고 보면 아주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하나 더.
오, 생활용품으로도
박공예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으시다가 펴줍니다.
밥 먹을 때 이런 등 하나 켜놓고 먹으면 참
크리스탈 샹들리에 부럽지 않은 박 샹들리에, 여기에
자, 그 다음에는 방향을 돌려서 한 번 더 해주세요.
무난하게 밝혀진 무드 등과 아내를 위한 화장대 등까지 죄다 실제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
자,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거는 재활용으로 만든 스탠드입니다. 오, 아, 이거 재활용이에요? 네.
버려진 스탠드에 박으로 만든 갓을 씌우면 앤틱한 분위기 더해지고,
쏟아 버리고 말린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이거.
요 장 스탠드 역시 기둥을 주워다가 완전히 새 것처럼 만들었다.
이것도 재활용으로 만드는데요. 네. 으뜨기 끄트리 테이프로 감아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건 뭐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고 과언이 아닐 지경.
그 다음에는 이 종이를 다시 펼치고요.
제가 식당도 안 되고 어려운 형편에서 박하고 인연이 됐어요.
자, 가운데 선을 찾아야 돼요. 자, 접었다 핀 다음에 가운데 선에 손을 짚고 거기까지 접어줍니다.
십오 년 전 식당 운영이 급격히 어려워지고 교통사고까지 겪으면서 절망에 빠졌던 주인공.
너무 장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항상 고생 끝에 어떻게 또 형님 오셔갖고 아니 박씨를 박씨가 있으니 한번 거기다 심어보실래요? 그래서 박씨를 거기다 심었는데 진짜 박이 무럭무럭 자라더라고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던 그때 우연히 박을 키우게 되면서 마음의 안정도 찾게 됐는데,
네 번째 줄입니다.
그때 생각난 게, 아, 이래저래 못하고 박이 박공예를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제가 전등을 만든 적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박 전등을 만들면서 그의 가슴속엔 희망의 등불이 피어났다.
한 번 더 두 칸씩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때 당시에는 제 마음에 좀 불을 밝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접으시고요.
할 시간이지? 아이고, 속해라.
그 다음에는 다시 펼쳐서 펼치면 서에 조금 선형이 나오죠.
귀여운 손주들의 취침 시간.
자,
정말로 할아버지가 불 켜줄게.
이 선대로 접는데 이때 이 선,
예, 아우.
여기에 박이 빠지면 속하죠.
이 선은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세요.
무서운데
아버지가 이걸 사줘서 안심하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 덕분에 손주들은 매일 꿀잠을 잔다네요. 다음날 손님들이 찾아오고 난생 처음 보는 광경에 눈을 떼지 못하는데
자, 남은 세면도 다 접었어요.
어, 그럼요. 들어오세요.
이 정도 서비스야 기분 좋게 가드리죠.
너무 멋있고 분위기가 막 갑자기 뭐라 그래요? 되게 카페 같은 분위기가 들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여자들도 분위기 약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 사시니까 너무 좋으시겠어요.
이제 마음이 좀 풀리세요?
서 있는 동안이 너무 좋기는 한데 진짜 매일 보는 사람은 신기죠.
손님들이 돌아간 후 할아버지는 또다시 박삼매경.
자, 자, 이 상태로 이 종이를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앉아봐, 앉아봐. 아, 가게.
그 다음에는 이 종이를 한번 이런 식으로 접었다 펼쳐서
아내도 심심한 듯 하죠.
접어주세요.
어색한 시간.
이렇게 막 많이 했고 신나게 끼쳐드려서 제가 멋있는 선물을 하나 만들었어요.
아,
당신 고생 많이 했어.
이게 뭐지요?
자, 이제 여기 이 선 있죠? 자, 여기 이 선, 이 선대로 이 선을 안으로 이렇게 넣으면서 눌러 접어줍니다.
평소 연꽃을 좋아하던 아내를 위한 특별한 선물.
연꽃
자, 접어주면
남편의 애정 어린 마음이랍니다.
그대로 눌러주시면, 접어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게 따로 접힐 거예요. 자, 이걸 눌러서 접어줍니다.
천장만 조금만 만들어서 이걸로 끝낼게, 진짜.
자, 반대쪽도 똑같이요.
선물도 받아보는 선물도 있고 까지만 까지만요.
예.
아이고.
두 분 앞으로도 지금처럼 웃으면서 사세요.
자, 허락받았어요.
집에 저렇게 예쁜 조명이 있으면 퇴근하자마자 바로 달려가고 싶을 것 같은데요. 분위기도 은은하고 따뜻한 정감도 불러일으키는 게 아, 막 지치고 힘든 마음도 위로받는 그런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예.
작품 하나하나가 다양한 볼거리를 담고 있는 것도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자, 이렇게요.
박공예에 대한 무한 애정이 없었다면 결코 사백 개의 작품을 다 다르게 만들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 종이를 어느 정도 밖으로 이런 식으로 빼서 다리를 만들어주세요.
아, 근데 보니까요, 거실 한 벽이 벌써 꽉 채우셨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걱정이 있다면, 그 이제 작품들을 어디다 갖다 둬야 되느냐.
아.
그러니까 정 자리가 없으시면요, 어, 저희 집에 좀 갖다 주세요. 아름다운 아주 멋진 조명 아래 아내랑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 다리 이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끝나는 지점이랑 여기 이 부분이랑 일치하도록 접어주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 다음 시간에 감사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요.
칠 분 이상 상담 완료 시 강력한 바람으로 시원시원하게 스탠드 에어 서큘레이터 증정.
자, 이렇게요.
아니, 그래서 항암 치료는 이제 다 끝난 거야?
음, 뒷면으로 봤을 땐 이렇게 됐죠.
응. 다행히 가입해둔 암보험이 하나 있어서 진단금, 암수술, 생활자금까지 돈 많이 받지. 생활자금이라니? 얼마나?
그 다음에 뒤쪽은 이제
오 년 동안 매달. 나도 이 암보험 하나 가입해둬야 하는데 나이 때문에 늦은 거 아닌가 몰라.
똑같이 접었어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뒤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암으로 진단받으면 암 진단금, 수술받으면 암 수술 보장, 항암 방사선, 약물치료비에 암 진단 후 생활자금을 오 년간 매달 꼬박꼬박 꼼꼼하게 종합적으로 보장해드립니다.
고 접고 앞발이랑 뒷발이랑 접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참, 암보험 가입했어? 아직 암보험도 걱정이지만 뇌졸중 치매 같은 것도 걱정이라 무슨 보험을 들어야 될지 고민 중이야. 하긴 나도 걱정이야. 아, 병원비가 한두 푼도 아니고. 암하고 노인성 질환하고 둘 다 보장해주는데 어디 없나?
다음에 자, 여기 끝부분 있죠?
있습니다. 암보험이니까 암 진단금 보장은 기본, 여기에 뇌졸중, 뇌출혈, 알츠하이머병, 급성 심근경색증까지 특약으로 모두 보장해드립니다.
아, 이 끝부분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니다. 자, 그냥 앞발이랑 뒷발 똑같이 접는데요.
그래서 암보험은 가입했어?
곡점에 맞춰서 이때 여기 틈이 나오도록 조금만 더 비스듬히 밖으로 빼주세요.
아니, 며칠 전에 당뇨 진단 받았거든. 그러면 가입 어렵지 않나? 아, 무슨 소리. 나도 혈압약 먹은 지 오래됐지만 그 가입 가능하던데. 진짜? 거기가 어디야?
아싸, 나를 지켜주는 암보험. 사십 세에서 팔십 세라면 나이가 많아도 당뇨가 있어도 고혈압으로 약을 먹고 있어도 가입할 수 있는 암보험. 지금 전화로 상담 먼저 받아보세요.
자, 이때 각도는 똑같은 게 좋, 똑같은 게 좋았겠죠?
칠 분 이상 상담 완료 시 강력한 바람으로 시원시원하게 스탠드 에어 서큘레이터 증정.
지급 행동, 면책 사항 등에 따라 보험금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각도는 이렇게 손을 놨을 때 똑같은 부위에 연결되면 똑같은 겁니다.
본 광고는 서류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십오 일부터 일 년입니다.
곰팡이 핀 실리콘 싹 벗기고 쭉쭉 발라주고 쓱 지나가면 돼.
조금만 각도를 이렇게,
누구나 손쉽게 기적의 실리콘 쇼킹 마스터.
네, 한 이 부분이 사십오 도 정도 되면 돼요.
그 비밀은 특수 설계된 삼각 갈갈이 기존 실리콘 제거의 최적화.
자, 그러면
다양한 크기의 고무 헤라를
이 모양이 되는데요. 밖에서 봤을 때는.
벽에 대고 지나가기만 하면 일정하게 눌러주어 마무리.
자, 여기 끝, 뾰족한 부분이 있죠? 자, 보면은 작게 각도 안쪽으로 삐져나온 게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실리콘 마법 쇼킹 마스터.
그 부분은 안쪽으로 접었어요. 작은 거요. 큰 거 말고.
아무리 응가손이라고 해도 쉽게 실리콘 작업을 할 수 있는 마법입니다. 자, 보세요.
큰 거는 나중에 얼굴이랑 꼬리 만들 때 사용해요.
여성분도 한번 해볼게요. 토너에 이렇게 토너로 발라도 쇼킹 마스터로 쓱 지나가면 짠!
자, 접었으면 이젠 여기 얼굴 먼저 만들어 줄 건데요.
지저분한 마치 화이트 칠하듯이 눌러서 쓱쓱 발라만 주면 끝!
자, 얼굴은
나도 전문가가 될 수 있는 마법!
자, 그대로 뒤쪽으로 산접기를 해서 얼굴을 조금 이렇게 약간만 접어주시고요.
쇼핑마스터! 빨리 주문하세요.
잘
윗종이를
새로 시공하려면 엄청난 비용. 더러운 코너에 곰팡이와 싹 벗기고 발라주고 쓱 지나가면 끝.
이런 식으로 접어서 눈을 만들어주세요. 똑같이.
이것은
자, 눈을 만들고 뒤쪽은 꼬리는
누구나 쉽게 완벽한 빈틈없는
해주고 안쪽으로 접습니다.
제가 손재주 진짜 없고 이런 거 못하는데 쇼핑마스터는 저도 너무 편하게 쉽게 했어요.
싱크대 주변 더러운 곰팡이도 싹 제거하고 쓱 지나가면 새
주면 여기 각도가 벌어지죠.
바꿔주면
이 틈에 미세 각도가 벌어집니다.
원하는
자, 그런 식으로 네 개 해주시고요. 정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깔끔하게 메꿈 오케이.
자, 각도도 어느 정도 다 됐으면 다리를 한번 계단 접기에 해줘서
새 것처럼 깔끔하게 곰팡이 핀
조금만 크기를 줄여주세요.
입히면 깔끔하게.
그래서 이렇게요.
맡겨 들이지 마세요.
이렇게
빌라 욕실도 하얗게
여기 이 부분이 안 보이도록 해주세요.
사용 시 끌림 없이 안정적. 떨어짐 잘 없는
아, 각도는요,
물샐 틈 없는 방수 기능.
여기랑 이게 만나야 되겠죠.
되니까 너무 쉬워요.
잠깐! 누렇고 지저분한 타일 줄눈도 손쉬운 화이트의 원리로
그래서 이 거북이 접기가 꽤나 어려운 이유가 각도를 잡아야 된다. 제가 개발한 깃발도 똑같이 각도를 잡았어요. 네, 계단 접기를 했어요.
탄생.
문지르고 닦아도
이런 식으로 다 계단 접기를 해줘서
안 없어집니다. 이젠
깃발을 만들어 줄게요.
쓱 발라주고 쇼핑마스터로 지나가기만 하면 끝! 너무너무 쉽고 깨끗하죠? 함께 드리는 타일 줄눈펜으로 우리 집 바닥 타일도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깃발까지 다 완성이 됐는데요.
만능 scraper 고무에라 다섯 개, 플라스틱에라 세 개 더. 여기
자, 이젠 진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자, 여기 이 삐죽한 부분 있죠?
재사용하기
여기
타일을 새 것처럼 타일 줄눈펜
약간만 접었다 펴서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
세 개까지. 이 모두가 기적
여기 틈 있죠? 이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팔백 원. 딱 만 원 추가 시 원 플러스 원 두 세트를 저 가격 삼만 구천팔백 원.
자, 이렇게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하겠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반품 받습니다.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이렇게 다리 이거 넣어주는 크기도 똑같은 게 좋겠죠?
마지막 한 군데. 네, 이렇게 해주면 이런 거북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름을 내주시거나 한 번 더 계단 접기를 해주시고 싶은 그런 분들은 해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